안녕하세요 여러분, 소소한 수치 하진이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여러분들 불편하시지요? 빨리 지나갔으면 좋겠는데 참 걱정이 많습니다. 저는 또 오늘 또 우리 남자들 지성 피부에도 좋은 고보습 크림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이거는 저희 남편이 정말 잘 쓰는데요. 뭐냐면 콩기름입니다. 콩기름. 말 그대로 콩으로 짜서 만든 콩기름이고요. 이 콩기름을 가지고 정말 고보습 크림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저희 남편이 정말 잘 쓰고 있고요. 그 다음에 지성 피부에도 좋고, 그 다음에 저희같이 건성인 피부에도 보습 주기에는 정말 이 콩기름이 대단한 역할을 합니다. 여러분들 꼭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어요. 오늘은 제가 일반 영양 크림으로 만드는 거랑 또 알로겔을 이용해서 만드는 거 두 가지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콩은 단백질이잖아요. 근데 이 단백질이 우리 피부에, 남자들은 피부에 단백질을 참 많이 가지고 있어서 괜찮은데 우리 여자들은 건성 피부가 많다 보니까 단백질이 피부에 굉장히 부족하잖아요. 그래서 이 콜라겐 같은 게 떨어져서 피부가 저희가 쉽게 늙고 주름이 생기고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노화가 되면서. 그래서 조금이라도 이제 보습도 잡고, 또 우리 남편이 이 콩기름을 정말 많이 써요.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렸잖아요. 저희 남편은 로션 떨구고 부엌으로 가요. 부엌으로 가서 꼭 이 콩기름을 한 방울 떨궈서 항상 바르거든요. 저희 남편 피부가 정말 좋아요. 굉장히 좋아졌는데 어느 정도냐면 저희 남편이 일반 화장품을 못 발라요. 왜냐면 일반 화장품을 바르면 오후가 되면 그 일반 화장품에서 나오는 그 기름 성분이 이게 이렇게 흘러가지고 눈을 많이 찌른대요. 그래가지고 우리 남편이 일반 화장품은 로션은 절대 안 바르고 늘 스킨만 발라서 피부가 안 좋았거든요. 근데 어느 날부터 이제 이걸 쓰기 시작하면서 화장품 자체를 안 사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너무 잘 쓰다 보니까 제가 이제 이거를 조금 편리하게 쓰게 하고 싶어가지고 제가 이제 만들어 주, 주기 시작을 했어요. 그랬더니 엄청 잘 씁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 남편이 잘 쓰고 우리 피부에 또 완전 보습 잡는 그런 알뜰 크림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하시는 거는 콩기름, 그 다음에 이거는 코코넛 오일이에요. 코코넛 오일. 이거는 이제 향을 위해서 약간 쓰고요. 그리고 이제 주로 이제 주재료는 어디다 넣을 거냐면 알로겔에다 넣을 겁니다. 그래서 알로겔을 이용해서 우리가 보습크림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볼을 준비하시고요.
제가 이 알로겔을 이거를 두 통을 샀어요. 그랬는데 저희 남편 크림도 만들어주고 저도 만들어서 쓰느라고 다 썼습니다. 없어요. 거의 없어요. 다 썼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거를 구람을 말씀을 못 드리고 제가 스푼으로 해볼게요. 이제 알로겔은 아시죠? 이렇게 투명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 둘, 세 개. 이 스푼은 밥숟가락 정도 되거든요. 요걸로 세 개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콩기름 같은 경우는 이게 이제 너무 많이 넣게 되면 이게 오후 되면 이제 기, 이 기름 성분이 나와요. 그러니까 많이 넣으시면 안 돼요. 그렇게 되면 이제 노폐물도 우리 피부에 붙을 수가 있고 기름이 이렇게 있기 때문에 벌, 별로 좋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넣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콩기름을 여기 숟갈로 납작하게 한 숟갈 하시면 됩니다. 납작하게 한 숟갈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약간 보습도 잡고 코코넛 오일이 정말 좋거든요. 이거는 이 코코넛 오일은 저희 남편은 제가 이걸 만들어서 줬었는데 피부 질환이 있는 데다가 썼었는데요. 엄청 좋아졌어요, 지금요. 그래서 코코넛 오일도 한 스푼 넣어주시면 됩니다. 너무 많이 넣으면 이게 이제 너무 묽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렇게 넣으시고 저어주세요. 알로겔은 피부 진정 효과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게 이제 알로겔이 굉장히 좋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피부가 지성인 사람들한테도 알로겔은 유분이 많이 없기 때문에 맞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많이 만드시지 마시고요. 요렇게 세 스푼 정도 만들으셔가지고 빨리 쓰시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알로겔은 이렇게 저어주면 이렇게 수분크림 형태가 돼요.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수분크림처럼 이렇게 묽은 형태가 되거든요. 근데 우리가 왜 수분크림도 사서 쓰고 영양크림도 사서 쓰잖아요. 그런데 콜라겐 같은 게 들어있는 크림 같은 경우는 가격이 단가가 굉장히 비싸고 그 다음에 이제 화, 화학물질로 이루어져 있잖아요. 그러니까 되도록이면 집에서 만들어서 쓰시는 크림이 정말 좋습니다. 이거는 만들어 가지고 남편분들도 쓰게 하시면 반할 거예요. 왜냐면 하루 종일 유분이 피부에 많이 안 생겨요. 그리고 식용유가 여러분들 만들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흡수가 굉장히 빠릅니다. 그래서 소량 넣으시면 진짜 보습 잡는 데는 정말 좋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한번 간단하게 만들어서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이거 지난주 일요일날 제가 두 통 만들어 가지고 목사님, 사모님이랑 목사님이랑 두, 한 통씩 갖다 드렸거든요. 왜냐, 이게 이제 두 번째 갖다 드린 거예요. 너무 좋다고 하셔가지고 또 갖다 드렸어요. 만들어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시면 지금 이제 코코넛 오일 한 스푼 넣고 식용유를 한 스푼 넣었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촉촉하기는 해도 이렇게 겉돌고 그러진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셔가지고 제가 피부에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이런 통을 이거 이제 가격 저렴한 데 가시면 오백 원이거든요. 이게 하나에 오백 원이에요. 그래서 세 개 들어있는 게 이천 원인가? 이렇게 하는데 이거를 많이 사다 놓고 저는 이렇게 만들어서 이제 화장실에다 두고도 쓰고요. 그 다음에 안방에도 놓고 화장대 옆에 저희 남편이 또 놔두고 쓰고 어제도 또 만들어 줬거든요. 진짜 좋습니다. 그리고 간단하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제가 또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콩기름으로 크림을 만들면요, 보습막도 형성해주지만 흡수가 되게 빨라요. 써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리고 코코넛 오일은 약간 향기를 더하기 때문에 피부에 수분도 주고, 알로겔로 하시면 피부에 수분도 주고, 그 다음에 식용유를 넣기 때문에 얘가 이제 보습도 살짝 잡아주면서 흡수가 되게 빨라요. 그리고 바르실 때 부담이 전혀 없어요. 온 몸에 다 발라도 되고. 그리고 이제 여자들은 이거 하나로는 부족해요. 이래서 이거 하시고 그 다음에 영양크림 바르, 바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바를 때 기분이 되게 좋아요. 코코넛 오일을 넣어서 기분이 되게 좋습니다. 그리고 소량 넣으시면 여기에 이제 점, 이게 시간이 지나도 소량으로 넣으시면 점성이 안 생겨요. 그래서 바르실 때 부담스럽지 않으실 거예요. 그래서 요렇게 만들어서 발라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매끄럽고요. 그리고 아무것도 안 남아 있어요. 이게 보습은 그대로 있잖아요, 지금요. 그런데 이게 끈적거리지도 않고 그 다음에 겉돌지도 않고 피부에 다 먹었어요. 이게 다 먹고 약간 유분기가 살짝 있으면서 이렇게 보습감이 생기거든요. 너무 좋습니다. 추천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소량 이렇게 해서 담아가지고 쓰시면 너무 좋고요. 그리고 이제 만약에 알로겔이 없으시잖아요. 그러면 제가 또 한 가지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여러분, 화장품 돈 주고 물론 좋은 화장품도 너무 많은데요. 근데 집에서 정말 간단하게 이렇게 하면서 만들어서 쓰는 게 진짜 명품 화장품이 될 수 있어요. 너무 좋고 저는 요즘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서 쓰면 진짜 좋습니다. 한번 써보시기를 추천해요. 진짜 콩기름 이게 정말 좋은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세 스푼 정도 하면 이렇게 한 통이 나와요. 이렇게 한 통 나오면 남편분이랑 같이 이렇게 집에 가족이, 온 가족이 다 쓰셔도 돼요. 그래서 저는 또 이렇게 여러분들 덕분에 또 한 통을 이렇게 또 만들었습니다. 너무 뿌듯합니다. 저는 이제 또 이렇게 해서 만들어서 저도 다 떨어졌거든요. 그리고 한 가지 방법을 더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일반 크림에 저희가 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 크림 한 스푼, 두 스푼 정도 하시면 돼요. 두 스푼, 두 스푼. 많이 만드시지 말고 이 일반 크림은요. 이 일반 크림은 저는 이거 누가 선물로 보내준 건데요. 저한테 선물로 준 거예요, 이 크림을. 그런데 일반 크림은 비싼 거 사지 않으셔도 됩니다. 요즘 마트에 가면 심지어 오천 원짜리 크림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 것도 정말 최고 크림을 만들 수 있습니다. 저렴한 크림일수록, 그리고 양 많은 크림일수록 더 좋고요. 이렇게 해서 두 스푼 넣어주세요. 이렇게 두 스푼. 그 다음에 여기는 식용유만 들어가요. 코코넛 오일 안 들어가고 일반 크림이라서. 근데 여기 주의할 점, 식용유를 너무 많이 넣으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 겉돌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식용유는 납작하게 한 스푼. 이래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저어주세요. 이 일반 크림은 약간 이제 하얗게 생겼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이거를 식용유를 너무 많이 늘게, 넣게 되면 기름 성분이 겉돌 수가 있어요. 그리고 피부에 오히려 역효과 나거든요. 그래서 많이 안 넣고 이제 납작하게 한 스푼, 그 다음에 작은 스푼으로 하시게 되면 일로 하나 가득 하시면 돼요. 크림 두 스푼에. 그러면 이렇게 아이스크림 형태가 됩니다. 아이스크림이라고 그러긴 뭐하고 생크림 형태가 돼요.
콩기름이 정말 좋습니다, 여러분. 저게 우리 몸에 음식으로 우리가 식용으로 만들어서 뭘 먹을 때도 기름이 나쁜 영향을 미치지 않지만 피부에도 좋습니다. 그리고 정말 저는 이거 콩기름 쓰면서 놀란 게 피부에 너무 빨리 흡수된다는 거. 그냥 쫙 이렇게 먹어요. 그래서 너무 좋고 정말 많이 안 쓰고 한 방울씩 섞어서, 지난번에 제가 콩기름 한 방울씩 섞어서 화장품하고 섞었으면 좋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렇게 만들어 놓으셔도 좋아요. 그리고 많이 만드시지 마시고 요렇게 만드시면 이 주 정도 쓰거든요. 이 주 정도, 두 숟가락 정도 하면 이 주 정도 써요. 그러면 다 쓰시면 또 만들어서 쓰시고, 다 쓰시면 또 만들어서 쓰시고 이러면 참 좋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형태가 요렇게 됐습니다. 요렇게 요렇게 무너지지 않거든요. 크림 형태가 그대로 있어요. 그러면 이제 이대로 바르시면 됩니다. 제가 발라보겠습니다. 또 오늘 제 피부가 호강을 합니다. 이것도 일반 크림에다 이렇게 바르는 것도요, 보습에 알로겔보다 보습에는 더 좋아요. 알로겔보다 약간 흡수는 조금 덜한데, 알로겔은 약간 이제 묽은 형태라서 흡수가 더 빠른데, 이건 이제 영양크림이잖아요. 그러니까 영양크림에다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만들어 놓으시고 밤에 주무실 때 바르시면 아침에 자고 일어나면 정말 피부가 촉촉하고요. 그리고 이제 아주 건성이신 분들은 또 아침에 출근하시거나 바깥에 외출하실 때 마지막 단계에서 이렇게 크림을 발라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우리 피부에 부-, 참 부족한 단백질도 보충하고, 그 다음에 수분도 잡고, 그 다음에 이제 촉촉한 피부도 만들고 이렇게 하면 정말 좋습니다, 여러분. 이거는 진짜 저희 남편의 꿀팁입니다. 저희 남편이 자꾸만 화장, 저 주방에 가가지고 이걸 한 방울씩 쓰다 보니까 제가 또 아이디어를 얻어서 제가 이렇게 만들어 봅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진짜 촉촉하고요. 그리고 겉돌지도 않고 피부에 쫙 밀착돼요. 그리고 이제 이게 식용유가 좋은 점이 많이 쓰지 않으시면 이게 바깥으로 이렇게 바깥으로 나오지 않아요. 근데 이렇게 밤에 주무실 때 이렇게 바르고 주무시잖아요. 그러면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면 정말 진짜 이렇게 세수하실 때 느껴요. 진짜 보들보들하다는 거를. 원래 이 식용유가 원래 세정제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다음번 영상에 제가 또 식용유로 또 클렌징, 클렌징 세안하는 거를 또 여러분들하고 또 함께 해보려고 하는데, 아무래도 욕실에서 찍어야 되겠죠. 세수하는 것도 보여드리고 하려면. 그래서 이렇게 해서 고보습 크림 한번 만들어 가지고 여러분들 사용해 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또 이렇게 해서 크림 두 통이 만들어졌습니다. 참 이렇게 해갖고 만들어서 쓰시면 정말 좋습니다. 한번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만들어서 써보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수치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저는 전문가도 아니고 솜씨는 없지만 그래도 요렇게 쉽게 만들어서 쓸 수 있는 거를 여러분들한테 소개하게 돼서 저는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 다음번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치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